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일칠학번 이나경입니다. 오늘은 스튜디오가 참 환해졌는데요. 기린봉사단 친구 두 분을 모셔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기린봉사단 육 기 부회장, 칠 기 회장을 했었던 바이오산업융합학부 박윤진입니다.
저는 칠 기 기린봉사단 홍보부장을 맡았던 항공서비스학 전공 서주리입니다.
약간 어떤 활동을 해봤었어?
작년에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우리 학교 해외봉사단에 지원을 해서 또 이렇게 뽑히게 돼서 기린봉사단도 하고 해외봉사단도 함께 이렇게 하는 한 해가 되었지. 우즈베키스탄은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고 학생들과 이렇게 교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많이 진행했던 것 같아.
어, 대박이다.
나는 이제 케이팝 팀이었는데 요새 한류가 열풍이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또 한국 사람이 갔는데 너무 좋아하더라고. 그래서 막
어.
음,
비티에스 너무 인기가 많고 그래서 또 이제 춤을 친구들이 정말 많이 알고 음. 노래도 막 따라 보니까 약간 국뽕이 차오르더라고. 그래서
음.
아,
어, 그래 또 길 가는데 한국 사람 보면 되게 어, 뭐, 안, 안녕하세요 뭐 이러면서 인사해주는 분들도 계셔서 뭐 연예인 된 기분이었잖아. <laughs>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
그래서 우즈베키스탄 가서는 도대체 왜 운 거야?
아, 이제 우리가 십 일을 갔는데 이제 봤던 친구들을 좀 계속 보니까 그 단세 좀 정이 들더라고. 그래서 마지막 날 이제 인사를 하고 어, 친구들 보니까 눈물이 나는 거야. 그래서 친구들이 먼저 우는 친구들도 있어가지고 눈물이 나더라고. 그래서 친구들이 막 껴안아주고 막 이러니까 눈물 주르르 흐르고 그랬어.
어떻게 들어가게 됐어? 어떤 지원 동기라든지 뭔가 아 진짜 기린봉사단 해야겠다 생각했던 적?
나는 이제 봉사를 원래 좀 관심을 있게 가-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기린봉사단은 이제 일 년간 거의 해서 이 지원을 못해서 삼 학년 때 이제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 어, 뭔가 혼자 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나름대로 또 어디에 소속돼서 같이 하는 그 즐거움도 함께 좀 키우고 싶어서 이제 봉사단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.
내가 처음에 기린봉사단 들어왔을 때 진짜 대학생이잖아. 이제 내가 주도를 하겠다 이 생각을 들어서 제가 회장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딱 손을 들었는데 그거를 살려서 이제 내 아는 친구가 이제 추천을 해준 거야.
내가 짱이 되겠다. 어, 멋있다.
할 수 있겠다.
추천해준 거야? 너가 해, 하라고 시켰던 거 아니니?
아니지, 아니지.
<laughs> 약간 부회장의 직위를 남용해서 이렇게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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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라.
아니지, 아니지.
<laughs>
우리 벽화가 거의 한 사 주에서 오 주? 한 달 조금 넘게 했어.
너 엄청 보람차잖아.
그치.
그게 한 마을의 벽이 되는 거 아니야.
그 점촌동은 우리가 많이 타는 백 번이 가는 코스고 이래서 보면은 또 이제 오 예뻐 이러면서 또 힐링을 하는 그런. 음. 연탄 봉사는 의미 자체가 그냥 보람이 있었어. 생각보다 크고 생각보다 무거워서 야, 이렇게 또 연탄을 떼서 따뜻한 겨울을 보내시는 분들도 있구나 싶어서 어르신들이 오셔서 감사하다고 저렇게 말을 해주시면 또 괜히 뭐 그렇게 그냥 옮기는 것밖에 없는데 되게 마음이 따뜻해져서 또 약간 눈물이 많은 날을 <laughs> 울컥했지.
맞아. 맞아, 줄이 또 울었어.
그때도 울었어?
아예 안 울었어.
면접을 따로 보는 거야? 아니면 서류만 하는 거야?
서류 제출을 하고 이제 면접을 보고 합격이 됩니다.
어, 되게 까다롭네, 생각보다.
아무래도 학교랑 좀 하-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가는 사람이니까 그 정도 절차는 거- 거쳐야 된다고 생각은 해.
음, 음,
경쟁률은 한 열다섯 명 뽑는데 한 오십 명, 육십 명은 지원했던 것 같아.
음, 세다, 경쟁률이.
신청은 이제 어, 여름에 갈 수도 있고 겨울에 갈 수도 있는데 여름에 가게 되면 이제 한 초반에, 학기 초반에 이제 기린봉사단도 공고가 올라가고 또 해외봉사단도 같이 올라가고 이제 겨울에 가게 된다면 이 학기 이제 초반 한 구월쯤에 이제 신청 공고가 올라가서 보고 이제 신청을 합니다. 신청은 그 홈페이지에, 그 학교 홈페이지에 공고가 나면 밑에 신청서가 따로 있어. 제출, 직접 가서 제출이었던 것 같아요. 제출은 대학본부 일 층 대외협력팀 기린봉사단.
어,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어, 그런 신입생들에게 한마디.
고민보다 고입니다, 고.
아, 맞다.
어...
인싸가 되려면 지금 바로 들어와. Follow follow me.
<laughs>
내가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
요즘에는 과에 상관없이 봉사활동이 많이 요구되고 있기 때문에 기린봉사단에 관심 있는 친구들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.
그럼 우리 삼월에 봐요. 안녕.